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같이 출연했어요. <laughs> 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셀린이 상담센터를 처음으로 오픈했는데요. 사실 저희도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직장이나 아니면 장사를 하면서 먹고 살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래도 좀 몇 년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때까지 잘된 분들만 영상으로 많이 담았어요. 근데 이제는 셀린이 상담센터를 통해서 초보자분들의 고민을 같이 나누면서 저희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담아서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코너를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이랑 되게 사연이 비슷하거나 하고 있는 고민이 비슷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고민을 들으면서 제시하는 해결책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문제점을 갖고 있었다면은 여기서 나온 해결책으로 여러분들도 적용을 해서 좀 더 개선하고 좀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정말 좋은 사연이 많았는데 일단은 사연 하나를 들고 왔어요. 자, 사연을 한번 볼게요. 전업으로 시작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는 상황이 되어서 150만원 들고 뛰어들었습니다. 올해를 시작하며 더 이상 남을 위해 시간을 쓰며 돈을 버는 것이 아닌 나를 위해 남는 것을 해서 돈을 벌며 쓸데없는 시간 소모를 하지 말자. 무엇보다 내 자신을 책임지자라는 생각으로 머리도 삭발하고 친구들도 안 만나며 아침 6시에 꼬박 기상하며 매일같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계가 조금씩 위협이 되고 있지만 새벽님, 통슬님 굳게 믿고 있고 제 자신도 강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기할 마음이 없습니다. 거창한 미래를 바라고 있고 안 될 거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한 적 없기에 긍정적으로 꾸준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새벽인간님 강의로 시작하여 내 고소득 수입 스킬을 만들고 싶으며 주 수입원으로 성장하여 당장은 월 300 순수익 만들기, 올해 안으로는 월 순이익 1000에서 2000까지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구매대행업 말고도 먹고 살 수 있는 수단은 많은 걸로 알고 있으나 저는 운동선수 시절 부상으로 허리디스크 판정을 받아서 군대도 공익 판정이 나고 신체 활동도 일상생활이 너무나도 불편하여 남성으로서 신체 활동으로 수익을 만들기 어렵다는 걸 깨닫고 나서 구매대행업은 저에게 현재 희망입니다. 그러기에 굉장히 관절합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어서 답답하고 조급한 마음뿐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지만 무엇이 잘못되었고 또 어떤 성장 마인드셋을 상담을 통해 배우고 싶어서 신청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분 사연을 보다 보니까 <laughs> 이분도 이제 전업으로 하려고 뭔가 삭발을 했다고 하시네요.
네.
<laughs> 뭔가 각오를 할 때 보통 막 삭발을 하잖아요. 저도 옛날에 그 치킨집 창업을 했을 때가 있는데 그때 약간 뭔가 인상 좋은 사장님처럼 돼보려고 머리를 빡빡 민 적이 있어요.
네네.
완전 삭발로. 근데 그게 그렇게 하고 제가 이제 창업을 하려고 이제 지방에 내려갔더니 저희 아버지가 무슨 교도소에서 출소한 사람 같다고 빨리 머리 기르라고 그랬던 경험이 있는데, 그거 보니까 좀 <laughs> 반갑네요. 이게 머리를 삭발했다는 게.
네. 그리고 이분은 이제 아침 6시에 꼬박 기상하며 매일같이 생활을 하고 있다 했잖아요. 저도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미라클 모닝?
네, 미라클 모닝이라고 보통 하는데 하루를 사실 루틴 잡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새벽 기상하는 것도 저도 많이 시도했지만 진짜 쉽지 않아요. 근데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시작하는 것 자체가 남들보다 3시간은 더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3시간 동안 뭐 운동을 하셔도 좋고요. 근데 1시간 정도는 정신을 맑게 하고 아침 7시나 8시부터 일을 하세요. 일을.
맞아, 맞아.
지금은 막 이렇게 막 새벽 기상해서 명상하고 뭐 이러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생계 위협이 있을 때잖아요. 저도 새벽 6시에 기상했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 집에 보면 제 침실이랑 가족들 지내는 공간이 있고 이제 문을 열고 나가면 컨테이너 박스가 있었어요.
맞아, 맞아.
기억나요?
아, 예, 2층에.
네. 예, 2층에. 새벽이가 1층에 살았고 1층에 이제 가족들이랑 살았고 저는 제 와이프랑 처음에는 집에 얹혀 살았죠. 얹혀서.
우리 집 2층에.
네, 2층에 살았어요. 2층에 보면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면 거기에 이제 컨테이너 박스가 있었는데 그게 저의 간이 사무실이었어요. 네, 거기에 이제 나가서 새벽 6시에 일어나서 팔굽혀펴기 10개를 딱 하고 시작합니다. 하루를. 네. 그러면 정신이 일단 바짝 들어요. 그럼 거기서 막 앉아서 명상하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바로 엑셀 켜서 list up을 시작했거든요.
<laughs> 맞아. 생계가 위협되니까.
네네. 생계가 위협되니까 아, 지금 명상이 뭡니까? 명상하다가 지금 네, 딴 생각 나고 막 미칠 것 같은데.
딴 생각 나고. <laughs>
그럼 그때부터 엑셀을 켜서 7시부터 저는 이제 상품을 어떤 거를 팔지 그걸 우리 list up이라 하잖아요. 그걸 list up 작업을 7시부터 시작했었어요. 그렇게 해야 내가 하루 목표를 달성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목표 달성을 더 그냥 초과해서 하는 거예요. 그 비결이 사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일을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일찍 일어나서 시간 확보하는 거.
네네. 그게 힘들지 않거든요. 근데 혹시나 지금 유튜브 보는 분들이 와, 새벽부터 악착같이 일하면 그게 진짜 너무 힘들지 않을까 하는데 오히려 여기 지금 사연자분은 아실 거예요. 아침 일찍 꼬박 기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게 더 알차게 사는 것 중 일부예요. 힘든 게 아니에요.
저도 지금도 저는 아직까지 새벽 한 5시 50분 정도에 일어나서 뭐 운동 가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하나 있는데, 장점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laughs> 그 남들보다 약간 위너가 됐다 이런 생각이 나요.
네.
왜냐면 아시다시피 아침에 일어나면 다 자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때 이제 딱 밖에 나가서 새벽에 보면 엄청 조용해요. 그래서 뭔가 아, 내가 세상의 시작을 알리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아침에 아무도 안 움직일 때 그 시간에 업무를 보거나 뭔가 일을 하면 되게 시간이 알차게 쓰면서도 뭔가 성취감? 이런 게 엄청 들더라고요.
맞아요.
단점은 점심부터 엄청 피곤해요.
아, 맞아요.
<laughs> 그런 단점이 있죠.
<clears throat> 점심에 근데 지금은 저희는 회사 생활 하니까 회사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개인 생활 할 때는 점심에 30분 자는 거 강력 추천합니다.
맞아. 저도 낮잠은 꼭 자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한 30분 정도?
강제로 자세요.
2시간 이렇게 자면 안 되고.
네.
<laughs> 자, 이분이 그 다음에 생계가 조금씩 위협이 되고 있지만 본인도 강하게 믿고 있고 새벽님, 통슬님도 믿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사실은 본인을 강하게 믿는 건 좋지만 저희를 막 엄청 믿는다, 저는 이런 건 사실 별로 좋지는 않다고 봐요. 왜냐면 사업할 때 뭔가 누군가를 믿고 한다는 게 사업을 할 때 독이거든요. 약간 개인 사업을 할 때는 그냥 본인을 엄청 믿고 뭔가를 가르쳐주는 뭐 강사라든지 이런 분들은 되게 그냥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해주는 사람, 고마운 스승이나 고마운 사람은 맞지만 전적으로 저는 본인만 믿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르쳐준 게 만약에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본인이 해보고 피드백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저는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적으로 잘해도 저는 본인 탓이고 못해도 본인 탓이라고 생각하는 주의라서 그런 자세가 조금 더 강하게 필요할 거라고 좀 보여요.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이분에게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하나 있었어요. 이 사연을 보면서 어떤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직장을 그만둬서 전업으로 하고 계시고 지금 150만 원 들고 뛰어들었다고 했어요. 근데 저희가 항상 유튜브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구매대행이 그래도 완전 무자본이나 소자본으로 하기에는 조금 힘들다고 말씀을 드린 게, 그래도 뭐 사업할 때 300, 500 정도면 소자본이긴 하죠. 그래도 저희는 300에서 500 정도는 적어도 들고 시작을 하라고 했어요. 왜냐면 이분이 정말 열심히 전업을 해서 시간을 쏟아서 매출이 잘 나도 현금을 확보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 대출하면 되지, 뭐 아니면 뭐 부모님한테 손을 벌리면 되지, 이거는 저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봐요. 지금 이분이 구매대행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알바를 할 수 있는 시간이라도 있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오전 알바라도 해서 단돈 6, 70이라도 6, 7시간 일해서 저는 확보를 할 것 같아요. 그 뒤에 남은 시간도 사실은 뭐 2, 3시에 퇴근하는 일을 찾는다면 밤 10시, 11시까지 다 시간이잖아요. 그 시간만 열심히 해도 저는 충분히 무리 없다고 보는 주의거든요. 처음에는 그 오전 알바에서 버는 그 시드머니를 계속 사업에 충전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 구매대행 처음 할 때 장사를 딱 그만두고 완전 전업으로 뛰어들 때 이 사실을 사실 알고 있었어요. 이분도 사연자분도 알고 있을 거예요. 지금 생계도 갖고 나가야 되고 뭔가 나중에 상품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주문 처리를 할 돈이 필요하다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을 알고 있어서 오전에 중국집 알바를 했어요. 중국집 서빙 알바를 했는데 사실은 저도 뭐 쇼핑몰도 운영했고 그 다음에 뭐 치킨집도 어떻게 보면 사장이었으니까 뭔가 알바를 하기는 되게 싫었는데 그 중에서도 사실 중국집 알바 되게 조금 하기 싫은 그런 일이잖아요.
네.
근데 저랑 시간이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때 9시에 출근해서 2시인가 그쯤에 퇴근하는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나서 저는 바로 스터디 카페 출근해서 업무를 봤어요. 그래서 이분이 진정 간절한 사람이라면 저 같으면은 이 솔루션을 듣고 오전 알바 나랑 맞는 일이 있는지 업무 가리지 않고 저는 일단 그거 구하는 것부터 시작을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시드를 먼저 모으는 작업이 동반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 게, 만약에 지금 이제 매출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까 뒤에 보니까 나중에 한 달에 300만 원을 벌고 많게는 1000만 원, 2000만 원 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당연히 인풋되는 돈도 충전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면 지금 수중에 150만 원 금방 소진될 거거든요. 그때 돼서 돈 구하러 다니거나 다른 데 일하러 가게 될 텐데, 그러면 늦기도 늦고요.
그러면 좀 늦지.
그러면 아예 이걸 포기할 확률이 높아져요. 그냥 아무래도 손을 떼고 나면 여기에 다시 또 손을 대기가 싫어지거든요.
맞아.
그래서 한 하루에 3시간 정도 투자할 수 있잖아요. 3, 4시간 정도는 다른 곳에 가서 한 달에 그래도 한 60, 70 정도 벌 수 있고, 그리고 내 체력을 모두 방전시키지 않는 그런 곳들 많잖아요. 네. 뭐 예를 들면 도서관에 뭐 책을 정리하는 알바라든지 아니면 뭐 서빙도 괜찮고요.
맞아.
네, 그런 것들은 내가 뭐 공사판에서 이렇게 돌 나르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맞아.
할 수 있다면 그 정도 3, 4시간은 하면서 내가 정신을 충전시키는 그런 시간도 돼요. 그게 자기를 갈고 닦는 거죠.
맞아. 그리고 나는 약간 경험자로서 얘기를 해보면 사실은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잘 때까지 구매 대행을 손에 잡고 한다는 게 되게 힘들다 그래야 되나? 집중도가 엄청 떨어져서 약간 리프레시하는 시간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는 주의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렇게 알바라도 하면서 사람도 만나고 하면 오히려 저는 구매 대행에 쓰는 시간에 훨씬 더 집중을 잘 할 수 있고 알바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효율은 저는 똑같이 나올 거라고 봐요. 저는 이 부분은 사연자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알바를 하러 가기가 좀 싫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하는 게 훨씬 좋다고 봅니다.
사연자분은 아직 나이가 많지 않는 것 같아요. 20대 초중반인 것 같은데 사업한다고 이렇게 내가 뭔가 대단한 것 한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할 수 있거든요.
맞아.
저도 그랬고 새벽이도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알바하러 가면 왠지 주변 사람들한테 패배자 된 것 같은 느낌?
맞아. 나는 딴 쪽에선 사장인데.
이런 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새벽이 중국집 알바한 것처럼 저는 청소했었어요. 네. 아침에 가서 이제 스터디 카페 청소 하는 걸로 하루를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솔루션은 하루에 3, 4시간 정도 시드머니 확보, 그리고 정신적 에너지를 충전을 하기 위해서 다른 곳에 한번 일하면서 병행해봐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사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지금 방식대로 하면 분명 매출은 잘 나올 거예요. 나중에 돈이 없어서 못 굴리는 상황이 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예, 그때 한번 손을 놔버리면 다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못하는 거니까.
못하죠. 네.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지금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어서 답답하고 조급한 마음뿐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지만 마인드셋이나 무엇이 잘못됐는지 좀 알고 싶다라고 마지막에 덧붙이셨네요.
제가 이분 사연을 받으면서 우리가 스토어 같은 거를 받고 언제 구매 대행 시작했고 이런 거를 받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분이 조금 여기서 초보자분들의 좀 실수이고 그리고 가장 큰 문제인 게 저는 이건 것 같아요.
공통적인 문제죠.
시작한 지 2달밖에 안 됐잖아요. 어떤 사업이든 2달 만에 눈에 보일 만큼 엄청난 성과가 나는 건 정말 상위 0. 몇 프로예요. 사람들은 수익 인증이나 이런 걸 보고 착각을 하죠. 내가 그 0. 몇 프로라는 것을. 확률적으로 100% 중에 0. 몇 퍼센트 되는 건 힘들어요. 운도 분명히 작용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포기를 하지 않으려면 그건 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언젠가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문제가 이건 거죠. 너무 지금 사실은 너무 파이팅이 넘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저는 생긴다고 보거든요. 너무 파이팅이 넘치기 때문에 빨리빨리 성과가 나길 원하고, 이런 거죠. 보상심리라고 할까요? 나는 새벽 6시부터 일어나서 하루 종일 일을 하는데 남들보다 훨씬 뛰어나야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 기간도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이렇게 마음이 조급하고 빨리빨리 성과를 원하시니까 지금부터 한 달 정도 뒤에도 내가 만족할 만한 성과가 나지 않으면 사실은 희망이 좀 꺼지고 이런 열정이 다 사라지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없어질 거고 머리도 기시겠죠?
맞아.
<laughs> 그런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조급함을 버리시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아직 얼마 안 됐으니까.
맞아. 이게 한 달에 2, 300 버는 게 작은 가치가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근데 한두 달 만에 얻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좀 모순일 수 있거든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하면 포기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렇게 하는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6개월 안에 끝내겠어, 이런 식으로 마음 가지는 게 훨씬 더 성과 빨리 나오고 포기하는 힘을 최대한 버릴 수 있는 마음가짐이에요.
그렇다고 저는 <laughs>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래 나는 약간 길고 천천히 갈 거야 라고 생각해서 뭐 2년 안에 300 벌겠다, 그런 거는 진짜 안 좋고요.
아, 그러면 안 되죠. 네.
가끔씩 저번에 상담을 어떤 분이 오셨는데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아, 나는 많은 돈은 필요 없는데 2년 동안 한 월에 2, 300 정도를 꾸준히 버는 구조를 2년 안에 완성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이런 분은 50도 못 벌어요. 그게 약간 어느 정도의 적절한 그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게 그게 6개월이에요. 2, 3개월은 짧고 6개월 정도면 충분히 완성될 수 있는 기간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이분은 어쨌든 간에 오전에 그런 작업이 필요한 것과, 두 번째는 너무 조급해하지 않는 것. 물론 조급할 수밖에 없지만 컨트롤하는 것도 능력이에요. 그리고 지금 너무너무 힘을 많이 빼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어느 정도 약간은 줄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열정은 그대로 가지되 이런 행동 액션을 조금만 에너지를 줄이면서 하시면은 저는 이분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고 봐요. 이분의 스토어를 보면서 이분이 알고 하셨는지 모르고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보니까 그 뭐 타이땡 리스트 이런 골프백 같은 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거 외에도 여러 브랜드의 골프백들이 올라가 있는데, 얼마 전에 저희 제자분의 지인이 알면서도 사실은 올리면은 매출이 되게 잘 나니까 그런 골프백을 되게 많이 올렸어요. 그분이 그렇게 해서 그 골프백 몇 개 가지고 매출이 한 2, 3천, 4천 이렇게 정말 업로드를 거의 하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났어요. 근데 그분이 지금 어떻게 됐냐면 그 브랜드사에서 그분 상품을 전부 캡처를 해서 마켓 쪽에 다 신고를 한 상태고, 합의금으로 3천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마켓 쪽에서도 그 브랜드가 신고를 넣어서 상품 번호를 전부 따서 신고를 했대요. 그래서 마켓에서도 판매된 대금을 정산을 안 해주기로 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지금 그 파산 신청을 했다고 해요. 원래부터 빚이 좀 있던 분이라고 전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네.
근데 그분도 사실 알면서도 조금 어떻게 보면 좀 편하게 하려고 했다고 할까요? 그리고 편하면서도 많은 돈을 벌려고 하니까 사실은 탈이 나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교육을 할 때 가품이나 이런 것들을 올리지 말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그 가품의 맛을 보면 또 헤어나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애초에 건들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런 상품이 없어도 길게 보면 충분히 매출 잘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사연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하단에 보면 사연을 접수하는 링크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들 사연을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모두 다룰 순 없지만 최대한 여러분들 모두에게 공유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사연을 가지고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